반갑습니다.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 네, 주식투자훈련소의 범프로고요. 자, 우선 삼성전자가 시장이 크게 무너지면서 마찬가지로 고점이었던 74,400원이라는 가격을 찍고 나서 눌렸어요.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눌리다 보니까 삼성전자 상승세 유지가 됐을 때, 야, 이거 8만 전자 간다, 이대로 9만 전자 간다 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셨죠. 네, 저는 결론을 좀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은 충분히 갈 수 있다. 8만 전자, 9만 전자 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렇게 하락이 나왔을 때 매도를 해야 된다, 하면 안 된다, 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테슬라와의 공급 계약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부터 시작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하락이 나왔던 이유는 결국엔 뭐 때문이었어요? 결국에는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들이 후퇴를 하는 모습들, 그리고 세제 개편에 대한 내용들이 나왔을 때에 이제 실망 매물들로 인해서 크게 하락세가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다. 자, 결국 이 하락은요, 삼성전자에 대한 악재로 하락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코스피, 코스닥이 밀리면서 나온 하락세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오히려 지금 더 많이 주가가 빠지게 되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어떠한 기회냐면요, 우리가 삼성전자 막 올라갔을 때, 아, 이때라도 살걸 했던 자리들 있죠. 그 자리가 다시 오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잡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매도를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하면 안 된다. 우리는 하반기를 향해서 달려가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 말이 동일하신다라고 하신다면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누르시고요. 그리고 삼성전자, 자, 매도 금지다. 매도 금지 라고 여러분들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지를 확실하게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삼성전자가 왜 74,400원이라는 이 가격 구간에서 하필 빠졌을까? 이런 걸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자, 우선은 삼성전자의 움직임들을 보았을 때 박스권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그 박스권을 뭐 했어요? 돌파했죠. 박스권이 만들어진 상태에서, 그렇죠? 이렇게 박스권이 이렇게 네모나게 있었는데 이 상단을 뚫어 올렸잖아요. 근데 올릴 때 어떻게 올리냐? 고점들이 높아지고 저점들이 높아지는 상승과 하락이 반복되는 패턴을 통해서 올라갔어요. 그죠? 이렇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이 가격 구간 74,400원이라는 자리는 이 고점 구간을 이었을 때의 추세 상단보다 한 번 더 돌파해준 자리다. 그렇기 때문에 돌파가 이 추세를 뚫어 올리는 돌파가 나오게 되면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올 수밖에 없는 패턴 중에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강하게 올라와줬고 그 다음에 지금 내려오면서 어디에서 지지를 줬다? 10일 이동평균선에서는 지지를 해준 모습이 나왔다. 근데 지금 우리의 추세들을 단기적인 추세로 봤을 때 어떤 식으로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20일 이동평균선, 여기 노란 색깔 선들 보이시나요? 이 노란 색깔 선 부분에서 반등이 나와주는 모습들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 지금 추세에 따라서 단기적인 상승 추세에 따라서 갔기 때문에 5일 이평과 10일 이평을 따라갔지만 결국에는 이 추세대로 움직임을 가져가 준다라고 하게 되면 어디로 내려와 줘야 돼요? 아직 하락할 자리는 더 남아있어요. 어디까지? 바로 여기 20일 이동평균선과 만나는 지점까지는 나올 수 있다. 자, 그러면 그 가격 구간은 65,000원까지도 뭐 할 수 있는 거? 하락이 나올 수 있다. 자, 근데 여러분들께 말씀드릴게요. 결국 주가가 움직일 때 올라갔다 내려오고, 그죠? 올라갔다 내려와 주고, 올라갔다 내려와 주고, 그 다음에 올라가는 거예요. 항상 상승이 나오면 하락이 나와줘야 되는 게 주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65,000원이라는 가격 구간까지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뭐 할 필요 없다? 겁먹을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봉으로 또 보겠습니다. 주봉으로 봤을 때도 지금 보면은 추세가 어떻게 유지가 되면서 올라가요? 쭉 유지하면서, 그죠? 여기는 보시면은 보라 색깔 선을 따라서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은 뭐예요? 추세는 아직까지 유지가 되고 있다. 주봉상의 움직임으로 봤을 때는 문제없이 오른쪽 위로 올라가주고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우리가 강한 거래량과 함께 어디를 뚫었어요? 120이동 평균선 구간을 뚫어 올려줬죠. 거래량 동반시키면서 뚫어 올렸잖아요. 그죠? 거래량 터지면서 뚫어 올렸단 말이에요. 근데 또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고점 구간 74,400원짜리 어떠한 구간이에요? 바로 캔들이 굉장히 많이 형성이 되어 있는 자리, 강력한 저항이 발생이 되었던 자리, 저항을 뚫어 올리고 눌렀다가 올라가 준 자리, 다시 한 번 더 내려와서 또 반등이 나왔던 자리. 자, 보면은 굉장히 어떠한 근거들이, 사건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이 되었던 가격 구간대가 74,400원, 이 가격 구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가격을 이탈하면서 내려와 줬고 둥근 바닥형을 만들면서 올라가는데 뭐가 나왔다? 매물이 굉장히 많이 형성이 되어 있는 자리다 보니까 뭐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저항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저항받고 내려온 거예요. 내려왔을 때 이젠 중요한 거예요. 이게요. 내려왔을 때 여기 보이시는 122동 평균선 있죠? 여기 요 자리가 얼마냐면 67,500원 정도 되는 가격 구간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많이 빠지면 아까 어디까지 빠질 수 있다? 65,000원이라는 가격 구간까지도 빠질 수 있다라고 했는데 가장 중요한 자리는 이 67,500원이에요. 여기에서 캔들이 이렇게 지켜주는 모습이 나온다 하면은 올라갈 수 있는 자리 나옵니다. 왜? 이 120 이동평균선이라는 자리는 신뢰도가 굉장히 높은 저항 자리예요. 저항 자리. 근데 이 저항 자리를 이제는 우리가 뭐와 함께? 거래량과 함께 뚫어 올렸고, 그리고 삼성전자의 재료가 없는 것도 아니에요. 상승 모멘텀은 충분하다라는 겁니다. HBM4 뭐가 있다? 9월 달에 엔비디아한테 샘플 공급하죠. 그리고 우리 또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삼성전자 실적, 2분기 실적은 안 좋게 나왔지만 이 2분기에서부터 이제는 3분기, 4분기에는 실적 회복에 대한 기대감들 있다라는 거예요. 이번에 지금 삼성전자는 수요를 높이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뭐 할 수 있다. 점점 점점 더 상승, 9만 전, 10만 자 향해서 달려갈 수 있다. 그리고 오너의 사법 리스크도 해소가 됐기 때문에 이제는 뭐 할 차례다? 증명할 차례다. 근데 증명을 바로 뭐랑 했어요? 테슬라와 함께. 우리가 부족했던 파운드리를 테슬라와 함께 계약건이 나왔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 TSMC의 매출이 135조 원 정도 되거든요. 거기에 시장 점유율이 몇 퍼센트? 62% 정도 됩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는 매출이 25조예요, 파운드리. 근데 여기서 시장 점유율이 10%거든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테슬라를 이용해서 점유율을 20%까지만 끌어올린다 하더라도 매출이 엄청나게 뛰어올릴 수 있고요. 거기에 더해서 지금 이를 갈고 뭐하고 있다? HBM4를 양산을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 HBM4에다가 삼성전자는 지금 갈아 넣고 있어요. 거기다가 엔비디아가 만일에 HBM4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고 공급을 시작을 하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파운드리 플러스 HBM으로 인해서 뭐가 나올 수 있어요? 전체 매출 400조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나오게 된다라니까요. 자, 그럼 전체 매출 400조 원이 나오게 된다. 이러한 분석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테슬라 파운드리, 테슬라 말고 다른 빅테크 기업들도 삼성전자 파운드리 이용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삼성전자가 빠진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겁먹을 필요가 있다 없다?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오히려 하락은 매수의 기회다. 이렇게 상승 모멘텀들, 이제는 시장에 관심을 받는 상황이고, 그러면 결국엔 뭐예요? 공포일 때 매수를 해줘야 되는 상황들이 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매수에 대한 자리들을 좀 잘 잡아가는 과정이 좀 필요할 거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결국 올라갈 놈 올라가는 게 삼성전자, 지금은 하반기 노려볼 수 있다는 거예요. 삼성전자 지금 텍사스주에도 반도체 공장 확장을 추진하고 있는 상태고, 2026년부터 뭐 한다는 거예요? 4나노, 2나노 공정 반도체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거기에 더해서 지금 미국 정부한테도 반도체법에 따라서 8.9조 원 정도의 보조금까지 지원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이제는 뭐 할 차례? 이제는 주가가 올라갈 차례만 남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자리에서 뭐 할 필요가 전혀 없다, 매도할 이유가 전혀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여러분들 제가 영상에서도 매번 말씀을 드렸고 라이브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게 뭐냐면, 자, 삼성전자 이 추세를 쫙 그어봐요. 그러면 귀신같이 뭐가 나오냐면 요 추세들 하나하나를 이어가다 보면은 뭐가 나와요? 그죠? 추세 이렇게 이어가다 보면은 우리의 고점 구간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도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고점이 나온 자리에서 음봉이 나왔죠. 음봉이 나왔는데 여러분들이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뭐냐면 여기 초록색 선에서 뭐가 나왔다? 지지를 해준 모습이 나왔네요. 자, 우리가 이 추세를 뚫어 올리기 위해서 강한 거래량과 함께 뚫어 올렸어요. 그리고 나서 눌림이 나와줬는데, 자, 그러면 이제 요 눌림은 뭐냐면 뚫어 올렸기 때문에 힘을 썼다. 그래서 잠시 쉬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쉬어가면서 뭐 한다? 계속 뚫어 올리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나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우리 이제 올라가기 시작해서 쫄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쫄 필요가. 내가 정말 좀 불안하다 싶으신 분들은 소통방에서도 지속적인 브리핑들을 계속 해드리고 있으면서 삼성전자에 대한 시나리오, 우리가 어디에서는 버텨야 되고 어디에서는 저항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매도를 어디에서 해줘야 되는가, 그리고 매도를 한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진입자리, 신규 타점이라든지 추가적인 매수에 대한 방향성들, 어디서 매수 타점 잡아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010-2687-9619로 삼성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께 매도와 매수 자리, 우리가 어디에서 삼성전자 매도를 해줘야 되고 어디서 잡아가야 되는지 이 타점에 대한 자리들을 여러분들께 같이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뭘 하고 있냐면 삼성전자에 대한 브리핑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지금 삼성전자에 대한 재료들이 뭐가 있는지, 그리고 시장이 하락했을 때 어떻게 하락이 되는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다 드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우리 삼성전자에 대한 상승 모멘텀들을 알 수 있듯이 여러분들이 무료 소통방을 통해서 재료만 알면은 우리가 이렇게 힘든 구간에 왔을 때 뭐 할 수 있다? 아, 오히려 기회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소통방 100% 무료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소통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께 소통방 입장 링크 무료로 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나는 소통방 좀 부담스럽다, 나는 문자로 내용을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삼성 문자라고 말씀해 주시면 여러분들께도 문자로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문자로도 받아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삼성전자가 이렇게 올라오기 전에 꾸준하게 뭐 했냐면은 매집을 계속 진행을 했어요. 근데 매집을 하려면 결국에는 물량들을 확보해야 되는데 그 물량들을 뭐로 확보했냐면 구독자분들과 함께 단타방을 통해서 같이 잡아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단타방이 종목명과 함께 매수 타점들 그리고 매도에 대한 자리들만 여러분들이 좀 보시기 편하게 이렇게 정말 종목명과 매수, 매도 타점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오셔서 지금 이렇게 매도 자리들 받아가 주시면 될 것 같고, 네, 100% 무료로 단타방하고 있기 때문에 오셔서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삼성전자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내가 지금 평단을 더 높이고 싶지는 않다. 그러면 남은 물량들을 뭐 하면 된다? 단타 종목. 올라갈 종목들 많습니다. 잡아가서 매일매일 뭐 하면 된다? 수익을 꾸준하게 가져갈 수 있는 방, 단타방입니다. 여러 구독자분들과 단타방도 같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 단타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께는 무료로 여러분들께 단타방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단타 종목 많이 많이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 준비한 게 있어요. 이게 정말 여러분들께 많은 걸 좀 준비를 해드렸는데, 왜냐면 삼성전자 올라갔다가 빠지니까 많은 분들이 좀 걱정이 많으셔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매집주. 자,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께 좀 준비를 해드렸는데 이게 처음에 받으신 분들이 너무 만족하셔가지고 한 번 더 달라 이런 이야기들이 정말 많이 받았어요. 지금 보시면 인증 사진을 좀 보여주셨는데 지금 보시면 매입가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매집에 대한 자리들 여러분들께 드렸던 자리 여러분들이 받아가셔가지고 매집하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다? 바로 크게 올라가는 자리가 나오면서 몇 퍼센트? 244% 가까이 수익을 현재 유지를 하고 계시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만족하셨다 보니까 매집주 하나 더 골라달라 하셔서 진짜 밤새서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매집주 받아가신다면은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이고 그리고 어떠한 상승 모멘텀을 갖고 있는지 어디에서 매수해야 되는지 여러분들께 같이 알려드릴 거예요. 무료로 알려드릴 거니까 받으실 분들 내 땅 선착순 150분께만 말씀을 드릴 거기 때문에 빠르게 매집주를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010-2687-9619로 여러분들 매집이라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매집주 받아가시면 되니까요. 여러분들 이거 무료로 빠르게 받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성전자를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삼성전자 투자면 매매 종합을 봤을 때, 자, 지금 한번 삼성전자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딱 보게 되면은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도 물량들이 좀 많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최근 이틀 동안에 매도세가 나오는 모습인데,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외국인들은요, 아직까지 한 달 동안에 순매수 포지션 300만 주 정도를 아직까지는 매수로 보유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7월 11일 달부터 해서 엄청난 매수 물량들이 들어왔어요. 심지어 7월 30일 날에 뭐가 나왔다? 920만 주 가까이 매수세가 들어왔단 말이에요. 근데 매도한 물량들을 보면은 250만 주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외국인도 그냥 분할 매수하고 분할 매도하고 있는 분할 매도 어느 정도 살짝 눈치 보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느 정도 차익 실현 살짝 해놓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들은 어떻게 되고 있다? 계속 매수해주고 있어요. 자, 개인들은 왜 매수할까요? 지금 주가가 올라갔고 빠졌기 때문에 신규 타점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계속 올라가네 하면서 탑승하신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 속에서 결국 주가 다시 한 번 더 강하게 올라가려면 외국인과 기관들, 특히 외국인이 포지션을 매수를 계속 포지션을 유지를 시켜줘야 돼요. 결국 삼성전자 과거에 하락세가 강하게 나왔을 때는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강하게 나왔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매도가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상황이 달라졌다. 그죠? 매수세 계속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결국 우리는 하반기까지 끌고 갈 수 있고, 그리고 26년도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삼성전자 지금 흔들릴 필요 없다. 여러분들 제 말에 동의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삼성전자 매도 금지라고 댓글 여러분들 한 번씩 꼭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내일 같은 경우에 추가적인 하락들 충분히 나올 수는 있지만 어느 정도 방어는 좀 해줄 것 같아요. 방어를 좀 해주고 그 다음에 뭐 밀린다라고 했을 때는 65,000원까지는 빠질 수 있지만 그래도 웬만해서는 67,500원 찍고 나서 다시 올라가는 자리는 나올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그거에 맞춰서 시나리오 준비했으니까 그 시나리오도 여러분들 한 번씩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010-2687-9619번으로 삼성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께 그 시나리오를 같이 공유를 해드릴 거고, 매도와 매수에 대한 자리들, 그리고 여러분들 소통방 오실 분들 소통, 단타방 오실 분들은 단타, 나는 문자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다? 문자 이렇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필요하신 거 다 무료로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바라는 거는 구독하고 좋아요예요. 그리고 댓글, 구독, 좋아요, 댓글만 여러분들 남겨주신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니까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요. 매집주, 여러분들 매집주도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매집주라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매집주도 받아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 진짜 이거 대박 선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복리기적 프로젝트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딱 선착순 150명만 정해 멤버로 같이 함께 할 거고요. 참여하시는 분들의 포트를 같이 관리를 해드릴 거예요. 가져갈 거 가져가고 정리할 거 정리하는 방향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할 겁니다. 전문가 없이 혼자 투자하고 계시고 리스크 관리에 약하면서 손절을 내가 잘 못하고 감정 조절이 안 된다, 내가 사면 떨어지고 매도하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자, 이런 분들께서는 뭐 해야 된다? 참여해 주셔야 된다는 거고요. 자, 그러면 어떻게 수익 구조가 나오느냐? 100만 원이라는 원금이 있죠. 이거를 꾸준하게 수익을 5%씩 가져갈 때 1억이라는 수익이 만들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수익을 뭐 한다? 재투자를 계속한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 기하급수적으로 수익이 늘어나는 걸 우리는 경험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기적이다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코스피 살짝 밀리는 모습이 나왔지만 결국 다시 올라가는 자리는 나오게 된다는 거예요. 공포감이 생겼을 때 면역이 생기게 되면 다시 상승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상승분을 이용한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좋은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거고요. 삼성 하시고 기적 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께는 뭐를 드린다? 복리의 기적 프로젝트 함께 할 수 있는 기회, 자격을 얻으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010-2687-9619번으로 여러분들 기적이라고 말씀해 주셔서 여러분들 이 기적 프로젝트 같이 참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이따가 라이브 방송도 진행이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오셔서 라이브도 같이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내일에 대한 방향성들 준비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